안녕하세요, 꼼세TV입니다. 오늘 꼼세는 아라뱃길 북측 자전거 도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지금 판개목 쉼터에 왔습니다. 이곳 판개목 쉼터를 출발해서 아라뱃길 북측 인천갑문까지는 약 20km인데요. 저 앞쪽에 우뚝 선 탑은 한강과 아라뱃길이 만나는 김포갑문 수자원공사 관제시설입니다. 꼼세와 함께 아라뱃길 북측 자전거길 탐방을 가보실까요? 이 다리는 전호교인데요. 김포 고촌 머린베이인데요. 저 멀리 요트 계류장이 있고 좌우측으로는 여러 물류기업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라이딩을 계속하겠습니다. 벌써 많은 사람들이 라이딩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는 김포 평야가 보이고요. 저 길 건너편에는 아라뱃길 남쪽 자전거길이 아라수로를 따라서 정서진까지 이어집니다. 자전거 두 바퀴 잠시라도 가만히 있으면 넘어지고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길도 어쩌면 자전거 타는 거와 같을 것 같아요. 벌말교를 통과합니다. 길 건너 아라탑이 보이네요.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굴현대교입니다. 여기는 아라뱃길 북측 자전거길 옆에 있는 수향루라는 정자입니다.
출발해서 거의 중간쯤 되는 지역인데요. 이곳에는 쉼터가 있고 또 편의점이 있어서 허기를 달랠 수 있습니다. 계양대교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면 계양대교 위로 자전거를 갖고 올라갈 수 있고요. 계양대교 밑 광장에는 이렇게 잉어상이 있습니다. 하늘을 향해서 솟구치고 있는 형상인데요. 계양대교에서 시청교까지는 아라뱃길 북측 자전거 도로 보수공사로 인해서 이곳 자동차 도로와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쪽 안개가 서려 있는 높은 산은 계양산입니다. 아라마루 휴게소를 통과합니다. 아라마루인데요. 경인 아라뱃길 구간 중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곳으로, 전망대는 직경이 46m, 바닥이 삼겹 강화유리로 조성된 스카이워크입니다. 왼쪽 아라뱃길 보이시죠? 이 다리는 백석대교입니다. 아라서해갑문이 2km 남았네요. 갈매기 울음소리가 들리고 비릿한 바닷가 냄새가 바람 속에 섞여오니까 여기가 인천 앞바다에 거의 도착한 것 같아요. 마지막 힘을 내보겠습니다. 2km. 오늘의 목적지 2km. 오른쪽 울창한 숲이 우거진 데는 검단 쓰레기 매립장 지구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다리 청운교 아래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은 잘 달립니다. 저 멀리 아라수로 인천갑문 아라타워가 우뚝 서 있습니다.
아라인증센터. 여기를 한 바퀴 돌아서 나가겠습니다. 아라뱃길 인천 갑문 아라타워가 보이고요. 아라뱃길 인천 갑문 모습입니다. 저 문을 열면 바다와 아라수로가 같이 연결이 됩니다. 오늘 꼼세TV는 이곳 아라뱃길 인천 갑문 앞에서 끝맺음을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언제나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 늘 행복하세요. 안녕.